안녕하세요, 하비허브입니다. 요즘 커뮤니티나 유튜브 댓글을 보면 가장 뜨거운 감자, 바로 중국산 바이크입니다. 디자인이나 스펙, 그리고 가격, 표면적으로만 보면 와, 이제 일제나 유럽제 뺨치는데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하지만 막상 그래서 너 살 거야? 라고 물어보면 대답은 달라지죠. 대부분은 손사래를 치고 심지어 혐오감을 드러내기도 하는 이러한 현상, 과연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오늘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중국산이라서 싫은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혹은 애써 무시하고 있는 진짜 이유가 있는 걸까요? 어, 라이더들의 머릿속에 깊이 박힌 중국산 포비아, 그것의 실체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장하는 대륙의 실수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혐오는 사실 근거 없는 감정이 아닙니다. 과거로부터 철저하게 학습된 경험이죠. 어, 이천 년대 초반 기억하시나요? 싼 맛에 썼던 그 수많은 중국산 스쿠터들, 일명 배달 스쿠터로 불리면서 도로를 점령했지만 일 년만 지나면 카울이 덜덜거리고 비만 오면 시동이 꺼지고 센터에 가면 사장님들이 이거 부품 없어서 못 고쳐요 라고 손사래를 치던 그 기억. 이때 우리 라이더들의 뇌리에 강력한 공식이 박힙니다. 중국산은 싼 게 비지떡이고 고장나면 버리는 일회용이다. 여기에 더해 명품 바이크의 디자인을 노골적으로 베낀 짝퉁들의 등장은 바이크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자부심으로 여기고 있는 우리 라이더들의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즉, 우리는 중국산을 단순히 싫어하는 게 아니라 내 안전과 내 자존심을 위협했던 그 기억을 싫어하는 거겠죠. 그런데 인정하기 싫지만 현실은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열광하는 유럽 브랜드의 심장, 혹시 어디에서 만들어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비엠더블유의 스쿠터나 미들급 엔진은 중국의 론신이, 케이티엠의 엔진은 CFMOTO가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미 기술력 자체는 글로벌 스탠다드에 도달했다는 뜻이겠죠. 최근 출시된 모델들을 보면 각종 전자장비라든지 마감, 엔진 필링, 솔직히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 일제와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올라온 게 사실입니다. 중국산이라 기술이 딸린다라는 말은 이제 팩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능이 좋으니까 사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현실적인 장벽에 부닥칩니다. 우리가 중국산을 거들떠보지 않는 진짜 이유는 단순히 기계적 성능 때문이 아닐 겁니다. 첫 번째는 처참한 중고가 방어입니다. 바이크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기변병이 올 수밖에 없는 취미죠. 언젠가는 팔아야 합니다. 하지만 중국산은 사는 순간 감가가 어마무시하죠. 흔히들 가성비로 샀는데 팔 때 손해를 보니까 결과적으로 비싼 바이크가 되는 아이러니인 셈이죠. 두 번째는 소위 말하는 하차감의 부재입니다. 신호대기 중에 옆에 할리나 비엠더블유 또는 두카티가 섰을 때 내 바이크가 성능은 괜찮을지 몰라도 그 브랜드 로고에서 오는 그 미묘한 위축감, 바이크는 감성의 영역이 큽니다. 너 그거 어디 거야? 라고 누군가 질문을 한다면 구구절절 브랜드를 설명해야 하는 그 피로감, 이게 생각보다 큰 장벽이겠죠. 세 번째는 수입사의 신뢰도 문제입니다. 제조사는 멀쩡해도 한국 수입사가 영세해서 갑자기 사라지면 내 바이크는 그날로 부품 없는 고철이 됩니다. 이건 아직까지도 현재 진행형인 공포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국산 바이크에 대한 혐오, 그것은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불안이 섞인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조건적인 배척은 훌륭한 가성비 모델을 놓치는 실수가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만약 중국산 바이크를 고민 중이라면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십 년 이상 유지된 탄탄한 수입사인지, 부품 재고는 넉넉한지 확인하세요. 신차 출시 직후보다는 일 년 정도 시장에서 검증된 모델을 선택하세요. 평생 소장이나 과시용이 아닌 입문용 혹은 전투용으로 접근한다면 중국산은 현존하는 최고의 가성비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기술은 국경을 넘었지만 신뢰는 아직 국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 신뢰를 쌓는 건 결국 제조사의 몫이고 냉정하게 판단하는 건 소비자인 우리 몫이겠죠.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중국산 바이크, 이제는 살만한 대안일까요? 아니면 여전히 시기상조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안전하고 합리적인 바이크 라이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비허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